이것으로 1부 개회 행사를 마무리하고 바로 발표자님의 발표 순으로 먼저 경북농업기술원 작물연구과장으로 계시는 김종수 박사님의 경북 친환경 농업정책과 쑥 재배 가능성 검토 발표가 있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김종수입니다. 이게 바깥에 있다가는 괜찮은데 집단 재배하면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개똥쑥이 생육기간 동에 주로 발생한 병해충은 뿌리 썩은병, 바이러스, 해충 등이 발생된다. 그래서 병해충 발생된 재배지 선정이라든지 비료라든지 농약 살포 등에 대한 대책이 강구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뭐냐면 모든 작목에는 사용해야 될 농약이 고시되어져야 됩니다. 아무렇게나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좀 더 연구되어야 할 부분이 있다. 예를 들어 뿌리 썩은병, 그 다음에 바이러스병. 아직까지 식물 바이러스병에 대한 약제는 사실은 없습니다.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최근에 이제 모 농약 회사에서 생물학적 방제제라고 해서 바이러스 방제하는 약제가 한두 가지 나와 있긴 합니다. 네, 미생물 제제인데. 근데 미생물 제제에 대한 효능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한 60, 70% 정도 아마 방제가를 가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에 이제 수확 시기, 수확 후에 수확해서 어떻게 관리하는 것까지는 아마 쑥 표준 매뉴얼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국내 이제 우리 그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쑥, 그 산쑥입니다. 쑥 외 추출물과 에테르 추출물의 항산화 효과, 이래서 이거 한번 보시면은 산쑥은 이런 성분들이 항산화 효력이 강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식용 대두 기질에 좋은 항산화력을 가진다. 그 항산화력을 식용 대두를 이용해서 얼마나 되느냐를 한번 테스트 해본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논문입니다. 한번 보시면 92년도에 발표된 논문인 것 같아요. 예. 이런 논문, 그 다음에 한국산 개똥쑥의 재배 특성하고 수확 시기에 따라 아까 거기 그 표준 재배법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것들이 집합이 돼서 표준 재배법을 일단은 만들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 내용을 한번 적어놨어요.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황해쑥의 작물 특성과 플라보노이드 함량 뭐 이래서 여기 보면 이정훈 박사부터 쭉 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기 보면 약용작물과에서 아마 보고된 논문인데요. 아마 이정훈 박사가 아마 쑥 분류하시는 분입니다. 쑥 분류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쑥으로 학위를 했고 아마 또 쑥에 대한 굉장히 많은 그 전문적인 이론을 또는 그 기능성 성분도 분석을 많이 해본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보면 수확 시기와 부위별로 어떤 기능 성분, 그러니까 쑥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요게 어느 때 높고 낮고 어느 부위에서 높은지 낮은지를 아마 분석을 해 놓았습니다.
농업기술센터 이병주님의 여수 거문도 해풍쑥 농촌 융복합 산업화 성공사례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올해 이제 이미 저희들이 뭐 가공쑥, 뭐 아까 힐링 체험장 굉장히 한 50억 넘게 예산이 투입이 됐고요. 이미 이제 시설이나 그 기반은 다 구축이 다 됐습니다. 돼 있고 어떻게 하면 친환경, 전면적 친환경 인증을 할까? 그래서 올해 이제 지원 사업이 맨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아까 처음에 뉴스 보실 때 녹색 그물로 다 덮여 있죠. 이게 방충망사입니다. 방충망사. 이게 세 가지 기능을 하는데 첫 번째가 여기 바닷가지 않습니까? 염해를 방지해주고, 두 번째가 이제 충을 좀 막아주고, 세 번째가 이제 보온 효과. 겨울철에 이걸 덮어놓음으로 해서 더 이렇게 쑥이 더 빨리 출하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가 친환경 인증 농가들한테 주는 자재. 그다음에 세 번째가 출하 포장재. 그다음에 저 밑에 보시면은 이 거문도가 이제 배로 이렇게 출하를 하다 보니까 매주 월요일 날은 그 정기 여객 화물선이 출항을 안 해요. 그러면은 주말에 쑥을 다 채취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쑥이 떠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주 월요일 날 정기 여객 화물선이 휴항을 할 때 저희들이 예산을 지원해 가지고 개인 화물선으로 이제 출하하게끔 그 지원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밑에 중간에 보신 사진이 쑥대 제거 작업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쑥을 한번 그 수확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요렇게 줄기를 쑥대가 줄기지 않습니까? 쑥 줄기지 않습니까? 다 쳐줘야 돼요. 그래야 쑥이 다시 이렇게 그 품질 좋은 쑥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 우리 지금 현재 농촌의 현실이 고령화, 분용화지 않습니까? 요거는 이제 잔디깎기식으로 밀고 다닙니다. 이게 어머님들은 다 하셔요. 이게 올해 저희들 18대를 처음으로 보급을 했는데 굉장히 지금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드론 방제입니다. 드론으로 이 친환경 자재를 이용해 가지고 거문도에 있는 전 쑥밭을 오해를 방지를 해줍니다. 2월, 3월, 4월, 5월, 6월. 쑥을 이렇게 출하하는 시기에 그 저희들이 예산을 지원해 가지고 드론으로 다 이렇게 오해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요.
그 다음에 좀 눌러주실랍니까? 요거는 이제 재배적인 측면인데 이제 쑥에는 이제 그 병해충 중에서 해충이 조금 문제가 돼요. 첫 번째가 굼벵이, 두 번째가 진딧물, 세 번째가 무당벌레. 이게 좀 문제가 되는데 재배 농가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늘 이 거문도 쑥이 그래도 알려졌다는 거에 조금 보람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저기 여수까지 이렇게 연락이 와서 이제 쑥에 대한 좀 소개를 좀 해달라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좀 자부심을 느꼈고요. 예, 초대해 주신 저희 황대호 회장님께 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